이쪽도 혹시 미래에서 오신...
미래로 가고 싶어? 그럼 이걸 받아 적어. 저 정자 위에 올라가서 헤이영 최고, 헤이영 최고, 헤이영 최고를 세 번 외쳐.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질 거야.
아니, 그럼 당신은요?
난 여기서 운명의 낭군님을 만났어. 여기 남아서 쏠페이처럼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 거야.
네? 아니, 그래도...
우선 너는 미래로 가. 꼭 가서 신한의 가치를 널리 알려.
네, 감사합니다.
헤이영 최고! 헤이영 최고! 헤이영 최고! 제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.
응? 아, 꿈이었구나. 아, 진짜. 열심히 살아야지.